안녕하세요. 디스가이즈 한국 지사장 김영진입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 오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말씀 나눌 내용은 VP 솔루션입니다. 버추얼 프로덕션 솔루션이고요. 이 내용에 관해서 디스가이즈가 맨 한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저를 이 자리에 초대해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상당히 광범위할 텐데요. 전반적인 VP에 관련돼서 제가 여러분에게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사례에 대해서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우리가 흔히 듣고 있는 예 중에 ICVFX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사실은 이것들은 뭐를 얘기하냐면 in-camera VFX, 즉 카메라 내 시각 효과라는 용어를 조금 복잡하게 들릴 수 있지만 저희는 이거를 차세대 VP 솔루션이라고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디스가이즈는 그 하드웨어 플랫폼 회사입니다. 그래서 엔터테인먼트와 미디어 시장에서의 아티스트와 technical director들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고 그들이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들을 기술의 한계를 느끼지 않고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VP가 어떻게 컨텐츠를 관객들에게 보여주는 것 역할을 하는지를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VP가 생기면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속도가 굉장히 과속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쪽 파트너들 말씀을 들어봐도 독립영화 한 편은 사실은 하루에 다 촬영을 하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저희 이건 넷플릭스 내에서 이제 조사를 했던 내용인데요. 그 감독과 촬영 현장에 있던 모든 스태프들이 한꺼번에 모여서 작업을 했을 때 얼마만큼의 효과가 있었을까를 수치적으로 나타내 주는 겁니다. 그 효과가 났을 때는 30%에서 50% 정도의 효율이 더 발생을 한다고 넷플릭스 자체 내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이런 내용들은 사실은 구글에서 검색을 해봐도 다 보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이제 보시는 씬은 언리얼에서 가장 유명한 씬이고 가장 흔히 사용되는 씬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virtual production을 하면 우리가 꼭 언리얼 씬을 가지고 nDisplay를 해야 되나? 그래서 얼만큼 3D를 가지고 활용하는 얘가 수치가 어느 정도나 될까가 저희도 내부적으로 조사를 했고 에픽게임즈에서도 내부적으로 조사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넷플릭스나 이런 쪽에서도 다 조사를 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어느 정도의 3D의 비율이 될까 봤을 때 70%는 아직도 2D나 2.5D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현장에서 촬영 감독님이 직접 현장에 나가서 촬영을 하시고 그 영상들을 찍어 오거나 아니면 그냥 2D를 사용을 하거나 3D처럼 보이도록 2.5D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 예가 70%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같은 피드백을 주시는데요. 지금 VFX 회사들이나 그 실제로 영화나 드라마의 촬영을 했을 때는 언리얼 씬이나 3D 씬을 활용하는 예들이 사실은 점점 증가하는 추세가 있지만 아직까지는 지금 70% 정도는 2D나 2.5D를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virtual production이 사실은 이제 미래의 키가 될 텐데요. 이렇게 만들어낼 때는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떤 것들인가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virtual production을 했을 때 사실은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비용도 줄이고 어떻게 하면 많은 수고와 그리고 이제 에러율을 줄이느냐가 관건인데요. 이런 것들을 했을 때 사실은 현장에서의 어떤 그 제대로 셋업이 되지 않고 이 기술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는 뭐 많게는 뭐 하루에 1억 정도의 비용이 그냥 날아가 버리는 그런 현상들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우리가 기술을 구현을 해야 되는 것이 가장 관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려다 보니 저희가 이제 이런 버추얼 솔루션을 만들어져 있는데요. 버추얼 솔루션이 사실은 이제 어렵다는 시장에서 피드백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현재까지 기존의 코로나 이전하고 이후로 나눈다면 기존의 어떤 이 산업 엔터테인먼트 산업군을 볼 때 기존에는 산업군들이 다 나눠져 있었어요. 방송 산업 분야, 라이브 엔터테인먼트 분야, 그다음에 고정 설치 분야가 다 나눠져 있었는데 이제는 패러다임이 바뀌면서 모든 산업들이 다 같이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융합이라는 틀 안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틀을 가지고 테크닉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VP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에서 나온 게 VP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카메라와 tracker, 그다음에 LED, LED 프로세서 이런 것들을 다 한꺼번에 컨트롤해서 이 VP를 컨트롤하는 게 어떨까 해서 이 VP 솔루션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기존에 사실은 카메라 감독님들은 카메라에만 집중하셨으면 됐고 컨텐츠를 만들어내셨던 아티스트들은 컨텐츠만 집중을 하면 됐으나 이제는 사실은 아티스트들이 기술의 한계를 모르면 어디까지 표현해야 될지를 모르고 연출하시는 분들이 이런 기획을 이런 워크플로우를 알지 못하면 나중에 최종단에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에 대해서도 보장을 할 수가 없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뭐 사실은 VP도 그렇고 전통적인 방식도 그렇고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은 ROI죠. 그래서 이제까지 코로나 이후로 해서 한 3년 정도가 흘렀습니다. 이 VP 솔루션이 도입이 되고 발전이 되는데, 그래서 지금은 이제 그 심각한 기로에 있다고도 보실 수가 있어요. 2020년도만 해도 사실은 누구도 expert가 아니었고 누구도 이 기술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했고 누구도 이 기술을 정의하지 못했기 때문에 모두 다 혼돈의 상태에 있었지만 3년이 지난 현재 상태에서는 점점 더 기술이 이제 성숙하게 됐고 이것은 사실은 우리가 기존에는 뭐 선진 문화, 선진 기술이라고 얘기를 했지만 한국도 그거에 뒤처지지 단지 이제 차이가 있다면 그 예산을 얼마나 들이고 그리고 시간을 얼마나 들이냐의 차이인 거지, 우리가 결코 뭐 다른 선진 미국이나 유럽 쪽보다도 한국이 결코 뒤처지는 현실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ROI 이슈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산업군에 계신 분들이 정말 꾸준하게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포럼을 통해서도 모두 다 이런 내용을 절감을 하고 같이 상생을 해서 이 산업군을 일으켜야 된다는 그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야지 결국은 ROI 이슈를 해결하는 데 가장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VP를 구축을 하려면 어떻게 시스템이 되나요? 라는 질문을 사실 가장 많이 받기도 합니다. 근데 사실 이제는 많은 분들이 다 어느 정도 아시는 분이 되기도 하겠고요. 그래서 가장 핵심적으로 이루어진 장비들은 LED와 그리고 카메라, 카메라 tracker, LED processor, 그리고 그것들을 영상을 송출을 하기 위한 미디어 서버가 있고, 언리얼 컨텐츠 같은 실시간 그 real-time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것들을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리얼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간단한 예는 실제적으로 2D를 그대로 쏘는 내용이 있겠고요. 그 다음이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3D 컨텐츠를 실시간으로 같이 영상을 투사하는 이런 도식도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저희가 이제 가장 자랑할 만한 기술이 되겠습니다. RX Cluster Rendering이라고 해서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XR과 VP는 같은 궤를 같이 하면서도 사실은 좀 다릅니다. XR 같은 경우는 좁은 환경에서 확장을 시켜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조금 넓게 사용하려고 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고요. VP는 그 넓은 공간 안에서 가장 효과적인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거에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VP 같은 경우는 영화나 그리고 드라마 같은 정말 기술 집약적이고 가장 컨텐츠의 집중하는 그런 기술을 만들어내는 게 VP고, XR은 이제 흔히 저희가 이제 기술을 어느 곳에 쓰이냐면 좁은 환경에서 영상을 넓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거에 가장 특화된 그 컨텐츠들은 흔히 이제 방송에서 사용을 하는 거죠. 방송 이제 날씨나 그리고 이제 스포츠 중계 같은 그런 프로그램들, 그리고 이제 가수들의 어떤 혼자 퍼포머가 나왔을 때 어떻게 영상을 좀 아름답게 보이느냐, 이제 그런 게 할 때 쓰는 게 XR인데요. 그래서 VP 스튜디오의 가장 특징적 역할은 LED를 천장에다가 매답니다. 그래서 천장에 매달아서 차량 씬에 이런 거 찍을 때 차량으로 자연적으로 반사가 돼서 실제로 어디서 촬영이 됐는지 모를 정도로 촬영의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LED를 천장에 달고요. 그리고 XR 같은 경우는 사실은 퍼포머와 이제 이런 프레젠테이션 같은 것들을 많이 쓰이고, 실제로 피지컬적인 LED 외에 그 외의 부분까지 영상을 투사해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바닥에 LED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가시적으로 봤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은 VP는 천장에 LED가 있고 물론 벽에 있습니다. 그리고 XR은 바닥에 이제 LED를 넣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기도 합니다. 그럼에 있어서 사실은 이렇게 XR을 구현을 해내려고 하면 저희가 이제 나눠서 부르는 게 MR 그리고 AR 그리고 저 전체적으로 통칭해서 XR이라고 부르는데, LED 영상으로 투사가 되는 거를 저희가 이제 MR이라고 부릅니다. Mixed Reality라고 하고, 그리고 LED 외의 영상 퍼포머 앞이나 그리고 그 외의 영상으로 투사가 되는 것을 저희가 AR이라고 통칭을 하는데, 이 영상이 XR로 통합돼서 나오려면 어떻게 영상으로 잘 싱크가 돼서 나오는 거 관건입니다. 그것들을 해결해 주는 것이 cluster rendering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큰 LED 면을 쪼개서 영상을 만들어서 투사를 하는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이제 국내에서 차량씬을 가장 잘 찍는 회사입니다. 가장 잘 찍는 회사의 showreel이고요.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소년심판 드라마 넷플릭스의 소년심판을 이제 택시씬들을 대부분 이렇게 찍었습니다. 이제 이런 드라마의 차량 씬들은 대부분 이렇게 실내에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 강연을 준비를 하면서 사실은 이제 어떤 사례를 보여드려야 이제 가장 조금 이해가 쉽고 또 어떤 내용인지를 좀 보여드릴까 해서 이제 골라본 영상들이었고요.